그러면 나이대가 많이 정해져 있냐? 남자는 없지 않냐? 아니요. 되게 다양해요. 되게 다양한데 물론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분들이 예비 신부예요. 그래서 오시면은 일단 결혼하시는지 그 여부부터 여쭤봐요. 그래서 본식 날짜가 잡혀 있거나 그런 상태면은 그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시술의 종류가 달라져요. 너무 짧게 인터벌을 두고 오셨을 때는 필러를 많이 권하진 않아요. 이게 필러를 시술을 해서 콜라겐 부스터든 시술을 했을 때 그 효과는 나타나면서 주변 조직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티가 나지는 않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너무 짧은 기간 안에 오셨을 때는 필러가 부드럽게 주변, 주변 조직과 다 연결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시기를 기준으로 해서 하실 수 있는 시술의 종류를 나눠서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 그러니까 예비 신부분들은 그렇다는 거고요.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이 가로주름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신경을 쓰여 했다, 이게 컴플렉스다 말씀을 하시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연히 그냥 목주름 쳤는데 어? 나왔네? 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병원으로 오시는 거죠. 근데 본인만 생각해서 본인이 아, 나 좀 신경이 쓰이네 생각해서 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주변에서의 뭔가 벌침 같은 한마디 있잖아요. 목에 때 낀 것 같다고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정말 조금 되게 그 말 듣고 진짜 별로였는데 자살 시도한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그 얘기를 들으면은 저는 그 자리에서 정말 무너, 무너져서 울 것 같아요. 그렇게 표현을 할 필요도 없잖아요, 사실. 그리고 목 주름 때문에 주름을 가리고자 일부러 턱 끝에 필러를 <laughs> 아래쪽으로 내려서 <laughs> 하시고 계셨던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 개선을 하고자 목주름 시술을 받으러 오시기도 하고, 경우는 되게 다양하고 하다 보니까 물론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조금 더 많지만, 그리고 여자분들 나이대에서는 삼, 사십 대가 제일 많고요. 가로주름이랑 세로주름은 치료 접근이 완전 달라요. 접근이 완전 달라서 그거부터 처음에 와서 오시면 설명을 드리는 게, 가로주름은 항상 이제 <laughs> 나무의 나이테처럼 그려놓은 다음에 이 부분이 좋아질 수 있는 건 이 공간이 꺼져 있는, 주름이 꺼져 있는 이 부분을 메꿔주는 뭔가의 시술을 해야지만 좋아질 수 있다. 그게 필러가 될지 콜라겐 부스터가 될지 아니면 뭔가의 제삼의 다른 물질이 될지, 그거는 그때 결정을 하는 거지만 이렇게 채워야지만 개선이 되는 건데, 세로주름 같은 경우는 살이 많이 빠지셨거나 노화가 진행이 됐거나 그래서 피부 탄력이 되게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자글자글하게 잡히는 세로주름이 생겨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뭐 물광주사식으로 주사를 뭐 이제 필러를 얇게 전체적으로 깔아주면은 전체적으로 뭐 보습감 때문에 주름이 좀 옅어 보이는 효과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더 접근하는 방법은 리프팅 탄력 레이저.
울세라나 올리지오 써마지 같은 시술을 하시거나 아니면 리쥬란 같은 스킨부스터 시술을 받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그래서 아예 주름의 형태에 따라서 제가 권하는 게 완전 달라져요. 어떤 분은 어, 저 목주름 때문에 리쥬란 받으러 왔어요 말씀을 하시면 좋은 생각이시긴 한데, 가로주름 일단은 많이 메꿔지게끔 하고 나서 이후에 리쥬란은 하자고 말씀을 드리곤 하죠. 순서가 있다. 그거죠. 가장 요새 그 목주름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필러는 벨로테로, 독일 벨로테로의 소프트라는 제품으로 가장 물성이 부드러워서 주름에 메꿨을 때 부드럽게 주변 피부 조직이랑 연결이 되는 필러가 있어요. 근데 물성이 부드럽다는 얘기는 반대로는 유지기간이 짧다는 거거든요. 이게 원래 벨로테로나 이런 외산 필러는 보통 일 년 반 정도가 유지가 되게끔 만들어지는 게 그 회사들의 목표예요. 그래서 그 소프트란 제품을 얼굴의 다른 부분에 주입을 하게 되면 정말 일 년 반 정도 유지가 되겠죠. 근데 목에서는 얘기가 달라지는 게 반토막 나요, 딱 기간이. 왜냐? 항상 움직여지는 부분이죠. 그리고 항상 움직여지고 만져지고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시술하는 날 당일날은 필러가 자리 잡을 때까지는 어느 정도는 좀 약간의 이동을 할 수 있는 부분의 여지가 있다 보니까 당일날은 뭐 스킨보톡스 같은 걸 같이 진행해서 피부를 조금 고정시켜서 필러가 많이 움직여지지 않게끔 하는 걸 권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필러가 흡수가 되는 게 오늘 영에서 시술을 해서 백이 됐어요. 백이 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요렇게 빠지지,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영이 되진 않을 거예요. 요렇게 빠지고 있을 때 약간 빠졌다 싶을 때쯤에 터치업을 다시 하러 오세요. 그러면은 이때부터 유지가 되는 기간 자체가 그냥 다시 빵에서 채워서 진행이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유지기간이 길어져요. 그 얘기는 이제 한번 해놓은 것에 조금씩 켜켜이 얹게 되면은 유지기간이 확실히 길어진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필러를 연거푸서 세 번 정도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일 년 반, 이 년 정도는 너끈히 유지가 되시죠. 물론 이제 개개인의 주름의 형태나 이런 거에 따라 좀 차이는 있으실 수 있지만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아니면 콜라겐 부스터 같은 경우는 한 번으로는 안 돼요. 내 콜라겐이 재생이 되는데 그 부스터가 한 번으로 그 역할을 충분히 다 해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세 번 정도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세 번 정도 연거푸서 진행하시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유지가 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많이 애용하고 있는 방법은 콜라겐 부스터든 주름에 필러를 채우든 뭔가를 하든 간에 주름 라인을 따라서 공기 이용해서 아까 air subcision 하는 거 말씀을 드렸어요. 그 부분을 주름을 따라서 공기를 이용해서 주름을 뜯어놓으면서 조직을 벌려놓게 되면은 그 부분에 필러가 됐든 콜라겐 부스터가 됐든 뭔가를 채웠을 때 잘 위치를 잡을 수 있거니와 한번 틀어졌던 조직이다 보니까 훨씬 더 자유롭게 재생이 될 수 있는 그 여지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진행을 했을 때 요새 경과가 많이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공기를 이용한 조직을 벌리는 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얼굴은 열심히 관리하시는데 정작 목은 관리 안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죠. 이제는 목에도 신경을 쓰실 때입니다. 목까지 미인이 되셔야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